안녕하세요. 삼육오 류마고내과 고재기 원장입니다. 관절에 찌릿한 통증이 있다고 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인지는 알기 어렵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전신질환으로 약물 치료를 위주로 진행하고 있고요. 필요하다면 충격파 치료 등도 저희가 시행하고 있긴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난치성 질환으로 일반적으로 평생 치료를 하게 됩니다. 주로 손관절이 아침에 뻣뻣한 느낌, 이런 느낌이 있다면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해 볼 만합니다. 특별한 예방법은 없습니다. 혹시 흡연을 하고 있다면 금연을 하시고 위생에 신경을 쓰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만의 특별한 치료법이랄 것까지는 아니고요. 약물을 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그래서 더 이상 병의 진행을 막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피검사를 해서 부작용 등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삼육오 류마고내과의 고재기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